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온라인 홍보대사 나눔이자 유아교육과 4학년 정지영입니다. 이제부터 유아교육과의 일상을 보여드릴 건데 너무 놀라지 마세요. 중간고사 끝나자마자 폭풍처럼 밀려드는 과제를 하는 저희 유아교육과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함께 같이 볼까요? 고고고고고! 여기는 유아교육과 수업행동 분석실입니다. 여기 게시판, 저희 모의수업 촬영 때 쓸 삼각대, TV, 융판, 그리고 쭉 보시면 교구장과 유아들 책상들이 쭉 있지요. 또 여기는 TV 동화가 이렇게 두 개나 있네요. 이 농을 열면은 저희 교구들이 쭉 있는데 여기는 동화가 가득가득 들어있는 장이었어요. 이 유리창 같은 거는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 유리창을 통해 이 공간을 쭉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수업 행동 분석실이거든요. 이제 저희는 여기서 모의 수업을 촬영해 볼게요. 오늘도 조별과제를 하러 왔는데요. 오늘은 고고스에 왔어요. <laughs> 분명 어제랑 다른 상황이고요. 오늘은 다른 조별과제를 하러 왔답니다. 조별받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신전 떡볶이 부시러 왔어요. 신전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너무 더러워 보이지만.